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 거래 일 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아, 이제 파릇파릇한 봄이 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지난 한 시월 달인가, 지난해 시월 달인가, 어, 수국 삽목한, 음, 어, 수국인데, 어, 싹이 꽤 많이 자랐죠, 그죠? 어, 이제 꽃이 필지 안 필지, 저는 꽃이 피었으면 좋겠는데, 어, 꽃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추는 어, 삼 단지, 사 단지 사이에 봄카페 있죠, 그죠? 커피 맛있는 고기 처제가, 어, 오늘 잔뜩, 어, 상추를 따왔습니다. 상추를 보니까 저도 이제 봄이 오면, 어, 이제 주말 농장에 가서 상추 열심히 따다가 옆에 이웃들에게 나눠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봄이 오는 길목에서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 여러분에게 꼭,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제 경험상, 어, 제 경험상 굉장히 많이 이 내 삶이 달라지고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인, 음, 이제 그건 경제적인 자유라던가 아니면 시간적인 자유, 거의 요즘 뭐 반백수 생활 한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닌데, 그거는 삼, 사, 오 단지 아파트 이제, 어, 개투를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정서적으로나 아니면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안정이 되어서, 아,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생활을 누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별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이제 찾아왔는데, 어, 실질적으로 우리 정서, 정서적으로 좀 안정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요즘 많이 깨달은 건데, 경제적으로 일단 안정돼야만, 음, 정서적으로 안정이 찾아온다는, 음, 그 깨달음 아닌 깨달음을 얻게 됐는데, 우리가 부부싸움이라던가 아니면 뭐 어느 정도 뭐 좀 이기적인 관계, 이타적인 관계를 형성할 때 사람 사이의 관계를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갈등이 생기는 요인을 살펴봤더니 돈이 정말 중요한 문제더라고요. 어제 그 뉴스에 난 그 사건도 뭐 같은 친형제끼리 그런 끔찍한 갈등이 있었는데, 알고 보면 그 돈 때문이죠, 그죠? 어, 그 유산을 누가 차지할 것인가. 같은 친형제끼리도 돈 앞에서 이렇게 물불 안 가리고 갈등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다못해 부부간에도 갈등의 그 근본적인 원인을 따져보면, 아, 돈이라는 어떤 갈등의 원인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돈으로 인한 갈등은 최소한 없다라, 어, 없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아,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진 않습니다. 물론 제가 경험해 보니까. 다만 갈등의 요지, 그 갈등의 소지 같은 것들을 좀 줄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불행을 막아줄 수 있는 어떤 펜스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이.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무주택자라면 더욱더 어, 빨리 투자를 했으면 하는 거고, 지금 매스컴에서 떠드는 것처럼 아, 뭐 지금 뭐 폭락해서 뭐 몇 억이 떨어졌다라고 막 얘기를 하는데, 실제 케이비 한번 들어가 보세요. 거의 안 떨어졌습니다. 물론 상승률이 영 점 영이, 뭐 영 점 영 몇 프로로 아주, 어, 작습니다. 그러면 영 점 영이 퍼센트면 작은 겁니까? 일월달 지수를 보니까 그렇던데 영 점 영이면 굉장히 큰 거예요. 실제 우리가 피부로 뭐 체감하지 못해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오히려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아파트 가격이 이제 매매되는 아파트 가격이 지금 급매물들은 있어요. 각각 개인들의 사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좀 빨리 팔아야겠다라는, 뭐 양도세 뭐 내기 싫다라는 물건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 사천만 원, 더 많게는 뭐 오, 육천만 원이 어, 좀 저렴한 급매물이 주변에 한두 곳 있긴 있는데, 그게 실질적인, 음, 가격은 아니잖아요. 그죠? 이제 그 급매물들이 소진되고 나면 다시 이제 예전 상태로 올라설 거고, 또 팔월 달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제 끝나는 이제 매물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전세가가 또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봄이 오기 전에 간절하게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것 같지 않으니까, 특히 일산 백송마을, 강촌마을, 백마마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근무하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것 같지 않으니까 그냥 눈 딱 감고, 어, 그냥 확 질러서 아파트 투자를 해서 여러분도 좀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부자의 기준은 치킨이나 뭐 피자 같은 것들을 시켜 먹고 싶을 때 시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경제적 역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실제 그게 쉽지는 않, 않단 말입니다. 나한테 자산 가치가 내가 직장 다니는 것만큼 이 자산 가치 아파트에 투자해 놓으면 아파트가 내가 직장 다니는 것만큼 나에게 자산 가치를 상승시켜 주니까 직장이 여러 개 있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저는 무려 직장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그 직장은 아주 조금 들어오는 급여가 아주 작은 직장도 있지만 또 많은 직장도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아파트 크기가 클수록 좋은 입지일수록 저한테 들어오는 자산 가치는 훨씬 더 많아서 요즘은 훨씬 더 정서적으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고, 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도 이제 희망사항, 소망사항, 어떤 버킷리스트를 딱 정해서 올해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 한번 그 꿈을 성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십구 평 일 층 이제 목표로 정했거든요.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에 아, 뭐 어쨌든 제 버킷리스트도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망하는 것만큼 여러분들 꿈도 잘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